아파트 경비실에 에어컨을 설치하면 우리 사는 세상에 위기가 닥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예전에 한 아파트 주민이 그 이유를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한 글이 있는데, 첫째, 매달 입주민들의 관리비가 죽을 때까지 올라가고, 둘째, 공기가 오염되며, 셋째, 공기가 오염되면 인간 수명이 단축되고, 넷째, 지구가 뜨거워지면 짜증이 나서 주민 화합에 방해가 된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더 큰 아파트에도 경비실에 에어컨이 없는 경우가 있다. 물론 작은 아파트에도 경비실에 에어컨이 있는 경우가 많지만 뭐 그건 난 모르겠고, 암튼 더 큰 아파트 중에 에어컨 없는 경비실이 있으니까 우리 아파트 경비실엔 에어컨이 있으면 안 된다. 경비실에 에어컨을 설치하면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누군가의 가족인 경비원 분들이 폭염에 힘드시든 말든 경비실에 에어컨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일부 아파트 경비실엔 이미 에어컨이 설치돼 있다. 유튜브 댓글로 이제 곧 더워질 텐데 에어컨 없는 아파트 경비실이 얼마나 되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하다 보니 음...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았으면 하는 게 생겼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을 위해 결론부터 말하자면 전체 경비실 중 에어컨이 설치된 비율을 전국적으로 조사한 자료는 없다. 다만 서울시가 작년 사월에 아파트 경비실의 에어컨 설치율을 조사했는데 경비실 팔천칠백육십삼 곳 중 오천오백육십구 곳에 에어컨이 설치돼 있었다. 설치율 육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열 곳 중 여섯, 일곱 곳 정도는 경비실에 에어컨을 설치해 주민들의 관리비가 인상됐고 공기가 오염돼 인간 수명을 단축시켰으며 지구온난화를 부추겨 주민 화합도 방해한 것이다. 참고로 작년에 대전의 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경비실에 에어컨을 설치하자는 의견이 나왔었는데 매달 전기료가 주민들에게 부담이 된다는 이유로 부결됐었다. 그때 한 주민이 매달 내야 할 전기료를 따져봤는데 무려 백 원에 달했다. 상황이 이런데도 서울시는 아파트 경비실에 에어컨 설치를 확대하는 사업을 펼쳐 석 달 만에 에어컨 달린 경비실이 육천삼백팔십오 곳으로 늘었다. 우리나라, 아니 지구를 망치려고 작정했다고 볼 수 있겠다. 그런데 서울시가 올해 또 경비실에 에어컨 설치하는 아파트를 자치구별로 지원하겠다고 한다. 동참하겠다고 한 자치구는 용산구, 성동구, 광진구, 동대문구, 성북구, 은평구, 양천구, 구로구, 영등포구, 동작구, 서초구, 송파구 이렇게 열두 개 구고, 동참하지 않은 자치구는 종로구, 중구, 중랑구, 강북구, 도봉구, 노원구, 서대문구, 마포구, 강서구, 금천구, 관악구 등 열한 개 구였다. 서울시 말고도 경비실에 에어컨 설치를 부추기는 지자체들이 있다던데 이거 담당자들 아주 그냥 혼주를 내줘야 한다. 아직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비실이 있다면 올해는 전부 설치할 수 있도록 해서 이 사람들 화장실 갈 시간도 없게 만들어야 정신을 차리지. 그래서 제안하고 싶은 건, 혹시 당신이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에 살고 있다면 오늘 경비실에 들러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보고, 혹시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설치를 건의하는 글을 엘리베이터 게시판에 붙여보는 건 어떨까? 뭐라고 적을지 고민될 수 있으니까 시간이 소중한 당신을 위해 예시문을 만들어 봤는데 지금 이 장면 캡처해서 참고하셔도 좋겠다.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서치해보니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오히려 경비원들이 무례하게 굴더라는 의견들도 참 많았다. 사실 세상 살다 보면 잘해주는 사람을 호구로 보는 경우가 실제로 많긴 하다. 그래도 잘해주면 오히려 무례해지니까, 혹은 경비실에 에어컨이 있으면 경비 아저씨들이 일을 안 하게 된다며 에어컨 설치를 반대하는 건 음, 뭔가 너무 휴머니즘이 상실된 것 같아서 뭐 난 그런 거 싫다. 경비원분들은 언제 잘릴지 모르는 을이라 주민 한 명 한 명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상한 주민이 머슴이나 도라이라고 조롱해도, 차량 진입 차단봉을 늦게 열었다고 폭행을 당해도, 경비 외 다른 업무에 시달려도 억울하다고 하소연하기도 어렵다. 우리 조금만 더 그분들께 관심을 가져보자. 얼마 전 주민갑질에 시달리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오십 대 경비원의 죽음이 찰나의 추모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조금 있으면 폭염이 올 텐데 이 영상으로 인해 단 한 곳이라도 경비실에 에어컨이 설치된다면 너무 기쁠 것 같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능력은 좋은데 근태가 아주 불량한 사원과 근태는 좋지만 일을 못하는 사원 둘 중 누굴 승진시키는 게 맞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